차기 닌텐도 스위치가 삼성전자의 Rigid OLED를 탑재하여 디스플레이의 개선을 이룰 것이며 도킹 스테이션과 연결하여 외부 디스플레이와 연결했을 때 4K 해상도를 지원할 것이라는 내용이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를 통해 알려졌습니다. 휴대용 게임기이기 때문에 과연 4K 해상도로 원활한 gaming이 가능할까?
That really
닌텐도의 게임들이 고해상도 텍스처나 object가 많은 엄청나게 고사양 게임이 아니긴 하지만 휴대 모드에서 720 해상도, dock 모드에서 1080 해상도를 지원했던 스위치이기 때문에 4K 해상도에선 원활한 게임이 가능할지는 걱정이 되긴 합니다. 과연 어떤 솔루션으로 해결을 할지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보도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2021년 차기 닌텐도 스위치는 더 빠른 엔비디아의 칩을 탑재한다 밝혔습니다. 보도 내용에 따르면 올해 연말에 출시 예정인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는 더 나은 그래픽과 프로세서 성능을 가진 엔비디아 SoC 칩을 탑재할 예정이라 합니다. 그리고 차기 닌텐도 스위치는 좋은 그래픽을 보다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엔비디아의 DLSS를 지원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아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DLSS는 딥러닝 슈퍼 샘플링으로 저해상도 그래픽을 고해상도로 upscaling하여 연산은 저해상도로 하지만 출력은 고해상도로 하는 프레임 상승 효과가 있게 하는 엔비디아의 AI 렌더링 기술입니다. DLSS를 통해 모바일 게임기인 닌텐도 스위치에서도 4K 해상도로 게임을 가능하게 만드는 겁니다. DLSS 지원은 게임의 새 코드를 추가해야 하기 때문에 다가오는 타이틀은 그래픽을 개선하는 데 집중할 것이라 많은 개발자들이 언급했고, 이번 차기 닌텐도 스위치는 third party 개발자들의 닌텐도 플랫폼 지원을 촉진할 것이며 따라서 스위치와 타이틀 판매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래픽 성능이 부족했던 닌텐도 위의 실패가 반면교사가 된 겁니다. 2021년 닌텐도 스위치는 기존 닌텐도 스위치보다 가격이 인상될 것으로 예상되며 최대 $100까지 인상될 수 있습니다. 9세대 거치형 콘솔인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스박스 시리즈 X와 플레이스테이션 5는 둘 다 AMD의 RDNA2 기반 custom 아키텍처를 사용하기 때문에 스위치의 엔비디아 칩과 DLSS 지원은 두 제조사와 차별성을 둘 수 있습니다. 보도 내용에도 나왔듯 더 나은 성능과 DLSS는 third party 개발사들을 닌텐도 플랫폼으로 끌어올 수 있는데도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엔비디아의 암페어 아키텍처 출시 몇 달 전 암페어의 세부사항을 정확하게 맞추었던 콥타이튼은 차기 닌텐도 스위치의 에이다 아키텍처가 적용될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에이다는 최초의 프로그래머 에이다 러브레이스를 뜻하는 코드명으로 비디오카즈의 보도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후퍼와 에이다 아키텍처를 개발 중이고 에이다 아키텍처는 철저히 gaming 지향 아키텍처로 예상되며 GPU 내장 Tensor Core와 RT Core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확실한 건 없습니다. 출시되기 전까지는 모두 추측인데 DLSS를 지원하더라도 ray tracing을 지원할 가능성은 작지 않을까 싶죠. 4월 12일에 엔비디아의 GPU Technology Conference가 개최됩니다. 이날 힌트를 좀 얻을 수 있는 발표가 있을지도 좀 기대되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차기 닌텐도 스위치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